여기도 하나부터 열까지 Hanjung 원료를 받아서 사용하시는 농장입니다. 자가 배합을 하고요. 우리한테 받아놓은 건초를 이렇게 보관 중인 거네요. 진짜 나오네요. 말씀드린 대로 피에이치 산도랑 수분, 그 다음에 이제 미생물, 고초균, 유산균, 효모균이 얼만큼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유기산을 검사를 해서 분기에 한 번씩은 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날이 더우니까 뭐 발효는 잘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수치화 보면 좋잖아요.
맨날 갔다가 먹다가
네. 아, 전기 사료가 달라요? 똑같이 사료는?
똑같이 만들어 놓고 후기만 아이 사료를 한 십 퍼센트 정도 섞어요.
네. 이게 지금 이거는 후기 사료. 이게 후기 사료. 네.
아, 지금 밥 시간인가 보다. 맛있게 먹네, 다.
아니,
어! 어, 젖소도 있네.
하는 거 어디
젖소는 실제로 처음 봤는데
아, 혼자 넣어서 발효 사료를 전기 사료 만드는 거예요?
되게 귀엽게 생겼네.
아, 그럼 거기 베이, 그 베이스 사료도 별도로 한번 떠야겠네요. 예, 저, 저 비닐 장갑 가져왔어요. 아, 두 개.
이걸로 돼요?
아, 네. 어,
오늘 만든 건데 난리 나.
야, 이게 호기성 발효에서 효모가 올라오면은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아, 빵빵해지는 거군요. 예, 예, 발효가 되고 있구나. 소갈피.
오늘 만들었는데 너무 뜨거우니까 바로 일어나구나. 이러다가 다시 이제 유산균이 이기면 바로 이렇게 가라앉는 거예요.
음, 이거를 이제 연구소에 보내는 거죠?
네, 수치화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수직, 수직형 여기 배합기거든요. 낙농을 하시다가 한우로 전환하셔가지고 낙농 시절에 썼던 수직형 배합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농장 가보면은 우리가 이제 생긴 게 다르잖아, 배합기가. 저, 네, 다르죠.
네, 그쵸. 아, 아까 봤던 거랑은 좀,
다르죠. 엄청 덥다. 와.
아, 일단 비슷한데
한번, 야, 와, 뜨거워. 진짜 탔네. 여긴 노란데 여긴 예, 예.
응.
야, 얼마나 뜨거우면 사료가 타냐. 와.
덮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베이스 사료고, 이 베이스 사료를 이제 만들어서 전기 사료, 후기 사료 이렇게 별도로 만드시는 거죠?
베이스도 여러 개예요.
예. 음.
어떤
버섯 배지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톱밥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섞어서 만들었거든요. 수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떤 거는 벌레가 구멍을 뚫어놔가지고
이게 두 번, 이건 두 번 감아야겠다. 구별을 하려면. 이건 조금 발효치가 저거보다 약하긴 하네요. 이게 올라가서 사료를 비교해야 돼. 여기서 위로 원료를 밀어 넣어요. 아니, 잠깐만 올라갔다 올게요.
네,
이모도 이제 뚱뚱이 보여요? 아,
콩백 사료 좀 양 줄이려고 이것도 콩백을 만들고
아,
아, 아, 여기서
이걸 보여주면 칼날 크기 보세요. 그냥 막히게 거예요.
잘못 떨어지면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돌아다니는
아,
아, 그러면 이제 사료가 다 만들어지면은 컨베이어벨 타고 저기로 나가는 거죠. 아, 이동주택이구나.
차량
아, 저희한테 비타민과 프리스타자임을 다 쓰시고 예.
한중 저것도 한중.
다 한정이네요?
씨엠에이, 씨엠에이치가
예.
저 저쪽 것도 한중.
예. 포도당도 Hanjung 거, 예.
음,
예, Hanjung 그 사 종 세트를 다 쓰시고 계시네.
뭐 나왔더라? 원프로 나왔어요. 원프로 A 나왔는데 몇시까지 십만 원 백사십 원에도 못 구해요.
아, 그럼, 네, 그런, 그런 거 같더라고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검사하면 한 십 일 걸리거든요. 그리고 유산, 유산균이 많으면 효모가 같이 공생할 수가 없습니다. 방금 저처럼 막 뿡 뜨잖아요. 저게 이제 효모성, 호기성 발효. 가만히 냅두다 보면 가라앉잖아요. 아니면 다시 이렇게 밀봉해서 덮어놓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검사를 하면은 이제 유산균이 막 나와요. 유산균이 이기면 둘이 공존할 수가 없으니까.
들어가세요.
예, 아니.
음.